아, 현금으로는 안 되고, 아,
안 준다.
아, 저 속으로 쏙 빠져버립니다.
음, 조금 더 보죠, 뭐. 한, 한 오만 될 때까지. <laughs> 예. 잠깐만요. 예, 좀 이따 통화할게요.
음, 밀어치기인데 살짝 분리각이 많이 생겼어요.
예.
정말 사구는 뭐니 뭐니 해도 아까도 얘기한 듯, 한 것처럼 마세이와 죽여치기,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점자로 가려면 이제 끌어치기를 어, 떠나서
이공삼오. 예, 예, 부동이요.
끌어치기는 기본이 돼야 되고요.
예, 예. 문 앞에 놔두시면 돼요.
끌어치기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백, 이백오십 분들이 걱정을 하는 거고, 이제 고점자가 되려면 이제 그걸 조절할 수 있는 끌어치기 감각,
일,
예.
끌어치기를 조절할 수 있고.
십일요.
아, 안 만나네. 일 점만.
네, 네.
어저께 어떤 분이 이백오십과 삼백의 차이점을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 차이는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반호시를 잘 이해를 하고 칠 수 있느냐, 그거를 잘 모르느냐, 이 차이예요. 이백오십과 삼백의 차이는.
다섯 개,
그것만 봐도 알아요. 그걸 어떻게 치느냐.
네 개,
음, 쫑. 네, 주니어님이 이백이죠.
너무 못 치니까 배가목님이 이제 공주시네.
<laughs> 자, 줄 땐 주죠, 또.
치는 오케이.
어휴, 감사합니다.
네 개 남았어.
Good shot.
일 점. <laughs> 주니어님, 그 추스리는 노하우 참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 참 그게 쉽지가 않은 거죠. 나름대로 노하우와 개인들이 갖고 있겠지만 그게 참 맘, 말처럼 쉽지가 않은 게 또 현실이잖아요. 멘탈 붕괴됐을 때.
Good shot.
어, 사 점.
사,
세 개.
아하.
아, 너무
아, 애매하게 길어요. 사 점.
턴.
뒷돌에서 뒷돌 뒷돌.
오, 이거 하나
오, 여기까지 가네 또. 야야야.
오,
아, 공격이야.
일.
이게 뭐야?
아, 이거
그래서 도와주는 도와줌이 좋은 거야.
오,
선수.
오, 자, 잘 돌렸어요. 죽여치기로. 조금만 더 죽여치기가 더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저 정도면 성공한 겁니다.
일, 마이너스 일, 이,
그래서 아, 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마세로, 반마세로. 아, 일적구가 덜 내려옵니다. 약간.
양은 한 개, 한 개.
삼,
음.
어, 네. 어? 뭐야, 왜 신을 가져와? 나 무조건 맞았다.
<laughs>
야,
턴,
자, 너무 가까운 공들은 오히려 쉬워 보여도 쉽지가 않아요. 일적구가 너무 일 센티미터 이하로 스위치 상태에서는 밀고 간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일적구를 맞추고 간다 생각하면 안 돼요. 거의 내 공만 돌아다닌다는 생각으로 묻고만 가게, 타격 없이
일,
항상 밀려버려요.
역신을 줬는데, 역신을 줬는데도 늘어지긴 늘어지네.
나이스. 아,
많이 줬고.
조금 줘야 되죠.
역신을 줬어요. 역신을 줬는데도 이게 타니까 아마가 타니까.
자,
오,
어, 네.
나이스. 이 점.
이,
오, 아, 나는 전략.
오, 삼 점.
삼,
이십.
아, 야,
아마 지행님도 오늘은 늦게 오시지 않을까, 퇴근하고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지행님 백오십 점. 지행님.
충분히 충분히. 제가 제가 말린다.
아,
키를 놓쳤어요, 지금. 키를 놓쳤어.
어.
아, <laughs> 아까비, 아까비.
턴,
회전이 좋았는데 넘어가 버렸습니다.
처음부터 디코로 본 건데.
예?
처음부터 디코로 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 회전력을 조금만 감소시켰어야 되는데 예민한 볼이라. 음, 나이스.
일,
어디야? <laughs> 이게 똥이 돼버리네.
갑니다.
힘이 풀려갖고
충분해, 충분해.
흘려서.
풀려.
네. 넷.
오, 나이스. 이 점.
이,
근접 끌어치기 이, 삼 센티미터 정도의 공 연습에 저는 요즘 맹 연습 중입니다. 짧고 강력한 손목 스냅샷이 정말 어렵습니다. 아, 맞습니다.
사 점.
이 근접하지 않은 공을 끌어칠 때는 큐를 집어넣고 뒤로 쫙 빼주는 그게 별로 필요가 없는데, 빼주는 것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이 근접한 공들은 끌어치기 할 때
삼,
뒤로 쫙 빼주는 게 굉장히 그 치-, 필요합니다. 예. 잡아 빼주는. 그래야지만 끌려오듯이 더 이 스냅, 약간 스냅인 거죠.
공이 오케이.
아니, 죄송합니다. 정적으로 들어가네.
오, 빠져버려요. 삼 점.
턴,
자, 타격과 동시에 잡아, 큐를 잡아 뒤로 빼주는, 예, 그게 필요해요.
이렇게.
근접 끌어치기. 그, 그 정도의 거리에서 큐를 깊게 넣어줘 버리면 무조건 투터치기 때문에 투터치를 하지 않으면서 잡아 빼주는 게 그게 정말 기술적인 샷이 돼야 됩니다.
턴,
어, 쌍방울
일,
기회 왔어요.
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길게 본다는 게 이게 힘 들어가가지고.
자,
이,
아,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예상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방금 같은 경우는 반대쪽으로 백마세를 쳐버려야 돼요. 파고 들어가 버리게. 저게 물론 뭐 말처럼 쉽지 않은 마세인데 저 같으면 아마 그렇게 쳤을 겁니다. 반대쪽으로 앞으로 갔다 뒤로 쫙 파고 들어오게. 예, 그래야지만 가능한 볼이에요. 무조건 쫑이기 때문에. 이 점.
쉽지 않네.
자, 그 공을 연습을 좀 했었는데 방금 그런 파고 들어가는 백마세이 조금 하니까 되더라고요. 예.
어, 저 가냐 이게.
아, 뒤로 뒤로 걸려버리네, 뒤로 걸려.
어, 회전 많죠. 예, 잘 끌렸는데.
잘 떨어져서 딱 떨어지고. 성급하네.
나, 나 이제 그만해.
맞아요.
아니, 가야 돼.
사실 맞세로 칠 수 있다면 맞세로 쳐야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이, 삼 센티미터의 공인데 맞세는 자신이 없어 근접 끌어치기로 연습 중입니다. 예, 그렇죠. 근접 끌어치기가 돼야 맞세도 가능한 겁니다.
아이.
자, 근접 끌어치기가 자신이 없는 사람이 맞세이로만 자신이 있다는 것도 어불성설이에요.
다음에
그 정도는 쉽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돼야 맞세이로도 이게 가능한 거지. 예, 뭐 근접 끌어치기가 안 되는 사람이
안 맞았어요?
예, 안 맞았어요.
예, 맞세이로만 한다고 그래서 되는 경우를 못 봤습니다. 예.
아, 먼저 가겠습니다.
어, 먼저, 아, 아쉽네요. 예.
예, 예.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거 뭐야. 들어가세요. 예. 아, 맞아. 벌금 천 원 있는데.
어, 깜빡했다.
<laughs> 아이, 깜빡할 뻔했네.
아,
가시기 전에 잘 붙잡았다.
나도 이제 깜빡했다.
<laughs> 자, 한 판 아쉽게 벌금 나왔었죠, 그레이님이.
아유, 음, 음료수 사주려다가 오히려 거꾸로 또.
예. 아유, 됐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이거 벌금 모아서 음, 음료수 한 번씩 사드려야지, 나도.
나도 거의 잊어버리고 있었네, 진짜. 어우, 나이.
자, 예.
다음에 음료수 좀 사드릴게.
예, 아이, 별 말씀을. 예, 들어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일 점. 네네, 준현님, 제 말이 맞을 겁니다. 예. 근데 이제 똑같은 상황이라면 두 개 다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왕이면 맞세이로 치겠죠. 예. 근데 두 개가 되는 사람이 그거를 치는 거지, 예를 들어 끌어치기는 안 되는 사람이 맞세이로만 그거 친다는 거는 말이 좀 안 돼요. 예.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자, 맞세이로도 가능한 거죠.
아무튼 맹 연습 중이시니까 이제 우리 주니어님도 충분히 소화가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세이로 힘 조절을 하기가 좋으니까요, 마세이가. 그 다음에 이제 마세이로 맞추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몰라. 안 돼.
오, 천원.
그래야 이, 삼 센티미터가 아니라 일 센티미터 떨어진 것도 이제 마세이로 그래야 가능하거든요. 이, 삼 센티미터 정도는 좀 마세이로는 쉽, 쉽거든요, 사실. 많이 밀리지 않게 끌 수가 있는데 마세이로. 근데 이제 일 센티미터 미만 같은 근접거리, 초근접거리는 마세이 아니면 안 돼요. 그, 끌어치기로는 안 되죠. 일 센티미터 미만은 절대로. 오, 사 점. 그래서 이제 근접거리냐 초근접거리냐 요거에 따라 이 방법을 달리해야 됩니다. 저 쫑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회장님 다이 닦는 거 있어요?
어, 예, 저, 저 테이블 위에 다 있잖아요.
어, 한번 하세요.
예, 주판 위에. 네. 자, 일 점. 잠깐 요 판 끝나고 우리 또 졸장기님하고 한 판 쳐보세요.
예.
다음 판은 또 봉제사님이 방송 나와야 되고. 자, 밀어서 좋아요. 조금 넘어갑니다. 아깝습니다. 이 점.
아,
음, 자, 이 점만. 좀 전에 한 얘기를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요즘 최근에 승글징글 티비 보시잖아요, 여러분들. 유튜브. 거기 보면 그런 기본 끌어치기나 이런 게 잘 안 되면서 마세이로만 막 조져버리니까들 욕먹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시죠, 여러분들? 댓글 좀 다들 그 채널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이 안 돼 있으면서 마세이로만 뭐, 아이고, 마세이로만 모든 공을 막 해결하려고 하니까, 예, 욕도를 먹는 거죠. 다 시청자들이 봐도 그렇고 제가 봐도 어린 친구들이 기본 끌어치기나 뭐 각담, 뭐 원쿠션이 안 되면서 뭐 마세이만 치면은 뭐 다 삼백, 사백 된 줄 알고 다 사백 점, 뭐 마포 사백 점, 뭐, 뭐 의정부 뭐 오백 점 해가지고들 나오는데 기본기가 아예 없어요. <laughs> 보면 어떻게 마세이만 한 사, 삼, 사백 한 번씩 들어가는 거죠. 삼, 사백, 사, 오백 치듯이.
음료수, 음료수 먹어야지. <laughs>
그래서 제가 거기다도 저도 댓글을 하나 달아놨습니다. 냉정하게. 예. 자, 알다마는 백오십이다. 내가 봤을 때. 근데 마세이 실력만큼은 사백이 맞다. 제가 그렇게 정확하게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결론은 사구당구를 칠 때는 백오십을 놔야 돼요. 그 친구는. 마세이 실력만 사백이고 각 알다마 실력은 백오십인데 사백으로 인사를 하고 오면은 이제 그건 친구들끼리 놀린, 놀, 놀리려고 그러는 거죠. 네, 몸 많이 풀었습니다. 봉제사님 이제 몸 풀고 이제 방송 출연을 앞두고 지금 대기실에서 <laughs> 자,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우리 방송 대기실, 우리 스튜디오에서 이왕이면 좀 멋지게 표현해야죠. 자, 투쿠션인데 좀 넘어갈 듯해요. 예, 징그리는 이백 점, 예, 이백 점 맞더라고요. 그 친구들은. 그 승그린같이 그 좀 마른 애가 좀 더 잘 치고 제가 보니까 안경 쓴, 아니, 통통한 애보다 그, 그 친구보다 안경, 저 마른 친구가 조금 더 이백 짜고 그냥 딱 보기에 이백이에요. 예. 이백오십도 안, 어, 이백오십은 아니고 이백 점 실력이더라고요. 우리 캔사스님도 보셨구나. 이 점?
이전.
예. 아, 그 마른 친구가 징글인가요? 저는 뭐 많이는 안 봐가지고 최근에 봤는데 그 친구들이 왜 이 이백 점이냐면 뭐 모아치고 이런 게 없어요. 예, 모으는 것도 없고 이제 각담하는 점 잘 치더라고요. 힘 조절이 또 별로 없어요. 힘 조절이. 그러면 이백이죠. 예.
아, 부족하네.
음, 실패.
아, 히로메로님 내일 찾아뵈려고 합니다. 아, 그러십시오. 우리 히로메로님 예전에 뵀던 우리 닉네임 같으신데, 그죠? 오랜만에 들어오셨나봐요.
일,
배우지를 않고 지들끼리 쳐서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제 친구들끼리 치면은 다들 그렇게 쳐요. 이렇게 어린 친구들 보면, 젊은 친구들 보면, 제가 구장 운영할 때도 보면 다들 그런 식으로 치니까 이제 자기 스타일 바꾸기는 힘들죠. 혼자 가냐니 좀 떨리네요. 아이고, 여기 다 혼자 오셔서 지금 오시는 거죠. 뭐 <laughs> 누가 둘이 옵니까? <laughs> 어디 사시죠, 우리 히로메로님은? 제가 예전에, 예전에 물어봤던 것 같은데 한참 된 것 같은데, 그죠? 어디 사세요? 사시는 지역은, 출발하시는 지역은? 그리고 점, 점수는 어떻게 되시고, 사구 점수는 몇 점 놓고 치세요?
삼,
자, 이십 개 도달, 다섯 개 남았습니다. 우리 아까 폭풍님의 응원에 힘입어서 이번에 졸장기님이 앞서가고 있어요. 아, 쫙 걸었어요.
사,
자, 네 개 남고, 네 개. 자, 이번에 잘 치고 있습니다. 십사 이닝에 네 개 남고. 주소는 아시죠? 히로메로님.
오,
자, 쓰리대. 오, 나이스. 쌍대.
육,
자, 한 판은 배관공이 이기고, 한 판은 무승부고, 한 판은 이번 판은 또 졸장기님이 앞서가고 있어요. 자, 무승부로 잘하면 끝날 수 있을 듯 합니다. 나이스. 돗대.
칠,
돗대 쿠션. 어허. <laughs> 썩 빠지네요.
턴,
돗대 남고.
올라다니 올라다니.
설마 설마 일 점.
어우.
<laughs>
네.
자, 뭐 마세이를 굳이 안 쳐도 있죠. 예. 회전발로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오, 회전 너무 잡아줬어요. 그럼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예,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그러면 또 짧아져요 이게.
뒤에가 좋은 건데 너무 약하지.
예. 애매하게 해봤습니다. 혹시 히로메로님 닉네임처럼 히로 많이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이름이 하필 닉네임이 히로메로. <laughs> 아, 히로를 절대 안 해서 히로메로 아닐까요 혹시나? 바킹을 절대 안 하시는 히로메로님. <laughs> 아, 서구 가정동 사세요? 아, 그러시구나. 뭐 청라 근처시네요. 예. 자, 일 점. 히로 하고 나서 <laughs> 메롱. 아, 그거 맞네. 히로 메롱. <laughs> 아, good shot. 아주 캔사스님이 아재 개그를 선보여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히로하고 메롱. <laughs> 아유, 안 잊어먹겠다, 닉네임. <laughs> 그러네. 나 메로를, 메롱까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laughs> 아, 나이스. 이 점. 아, 이렇게 아주 캔사스님이 또 유머 감각이 또 몸에 내포돼 있으시네요.
어, 뭔가 남다르신 것 같아.
그러게요. 의외시네. <laughs> 히로하고 메롱 한다고 그래서 히로 메롱. <laughs> 아이, 배꼽 빠지네. <laughs> 그거 참 약 오르는 게 없죠. 아, 절대 안 잊어먹겠습니다. 우리 캔사스님 덕분에 히로메로님 제가 닉네임 절대 안 잊어먹을 것 같아요. 자, 이 점만. 자, 웃는 바람에 못 쳤어요. 자, 돛대입니다, 졸장기님. 자, 잘 내렸는데 이거 넘어가나요? 넘어갑니다. 아깝습니다. 자, 안심하다가 이것도 잡히는 거 아닙니까? 모르겠어요. 자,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 판 승리를 꼭 챙기세요, 졸장기님은. <laughs> 또 폭풍님의 응원도 해줬는데. <laughs> 오, 짧아요. 자, 돛대가 도시락 배달 왔습니다. 자, 실수 없이 돛대를 풀고.
자, 안전하게 풀었는데요. 이거 뭐야? 안 갑니다. 어, 자, 쿠션.
하다 죽으니까 이제 컴사.
어, <laughs> 하도 죽으니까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 주. 자, 쿠션 마무리. 자, 일 승을 챙길 수 있는 좋은 기회 맞이했어요. 자, 자, 두께를 잘 줬어요. 아, 근데 두코 아깝습니다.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 사실 얇게 쳐야 편한데, 얇게 치면 빠, 히록이 저 쫑이기 때문에 두께를 주면서 저 쫑을 잘 뺐어요, 졸장기님. 그거는 못 맞았지만 제가 높이 사겠습니다. 어, 쫑을 빼면서 두께를.
아, 고수님이라 확실히 그걸 금방 하시네.
아예 진짜, 진짜, 당연히 알죠. 자, 항상 얘기하지만 쿠션에서는 쫑 빼는 거를 특히, 아, 자, 시, 얇게 갔으면 더 편하게 갔거든요.
좀 빼는 게 문제야. 좀 빼는 게.
근데 두께를 주면서 쳤기 때문에 일적구의 수구도 힘을 좀 빼앗기고 각도가 좀 커져 버렸죠. 자, 아깝습니다. 자, 히로메로님 백오십, 아, 우리 백 점대 분들 많이 계시니까요. 염려 않고 오셔도 됩니다. 친구들이랑만 거의 치시고, 어, 사구 냉정, 냉정이 몇인지 좀 알고 잘 치는 분들께 배우고 싶네요. 주소 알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주소 밑에다 바로 써드릴게요.
거기 있고.
어, 실패. 자, 주소 잘 보이시죠? 예. 야, 이쪽으로 내일 오, 오시면 됩니다. 혹시 차 갖고 오시면은 낮에 오실 거면은 주차 일 층에다 하고 차 키 놔두시면 되고, 차에. 자, 여섯 시 이후에, 다섯 시 이후에 오실 거면, 자, 근처 뒷골목 쪽에 주차할 때 찾으셔서 딱지는 안 끊으니까요, 뒤쪽은.
오,
아, 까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지도 내일 한번 제가 지켜보고요. 예, 몇 점 놓으시면 좋을지. 그것도 우리 회원분들하고 저 치면서 한 수도 배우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부담 없이 오시면 됩니다. 자, 대회전 이번엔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좀 없죠? 나이스. 자, 일 승 일 패로 두 분은 일단 마감하시고, 자, 이번에는 자, 바로 또 배강공님과 우리 봉제사님 오랜만에 경기. 자, 봉제사님과 배강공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네, 한번 닦으시고.
태근님하고 또 호랭이님이시잖아요.
네.
자, 여러분들의 또 열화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쉬는 타임 없이 바로 방송 게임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호랭이님.
달려!
제가 하수죠.
호랭이님 이백 주시죠?
예.
한 수 배워야지.
아, 잘 치시던데요, 보니까.
아, 대충 지은 이름. 아니, 아니, 재밌어요. 히로메로님. 그대로 쓰십시오. 바꾸지 마시고. 그래야 또 기억에 남고. 예. 자, 제가 다음에 또 알고 인사하기도 편하니까요. 자, 히로메로님. 자, 좋습니다. 자, 좋은 닉네임 계속 쓰시길 바랄게요.
죄송한데, 예. 아, 또 팔, 아, 벌써 안 태웠다, 이제.
조구요.
한 번도 안 하는데.
조구가 안 맞아.
자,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 자, 테이블 닦는 동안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많으세요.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자, 흔들흔들. 아이고, 좋습니다. 대공사를 하시네.
많이 기다렸죠 지금. 네, 네, 어.
금방 끝날걸요? 폴리싱은 금방 끝나요.